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단기 일 등급 메이커 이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이번에 같이 풀어본 문제는요. 고삼 이천칠 년 칠월 모의고사 삼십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에이비씨의 각 네모 안에서 문맥에 맞는 낱말을 골라 짝지은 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문제인데요. 자, 만약에 당신이 이 아이티 분야에서 이런 그 어떤 경력을 한번 고려하고 있다면 당신은 아마도 굉장히 많은 의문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if 뭐뭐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이렇게 고민하고 있을 겁니다. 한번 이렇게 wondering 하면 궁금해하는 거죠. 근데 그것이 가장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거예요. 미래에 대해서. 그러니까 아이티 분야에 대해서 내가 좀 일을 해볼까? 근데 그게 최선일까? 라고 고민을 하게 될 겁니다. 라는 글이었고요. 자, 밑에 보시면 자, 그런 큰 어떤 commitment 하면은 약속 또는 결정을 얘기하는 거고 compliment는 칭찬입니다. 근데 보시면 is made. 자, 이것이 이렇게 되기 전에, 그런 큰 요것이 만들어지기 전에, 그걸 이렇게 결정을 내리기 전에 자, extensive research 하면 어떤 광범위한 연구죠. 그것이 필요합니다. if 이하인지 아닌지 결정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어, 이 아이티 degree라는 것이 이 아이티 분야에서의 어떤 학위라든지 어떤 어떤 자격증 이런 것들이죠. 자, 그런 것이 something 어떤 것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 자, 어, 당신이 이렇게 추구하려고 하는 또는 추구하는 이런 준비가 어, 되는 어떤 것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 결정하기 위해서는 광범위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조, 조사 없이 그냥 공부하러 들어가지 말라는 거죠. 실제로 정말 맞는지 어떤지, 이게 필요한지 어떤지 어떤 조사를 넓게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보통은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big 다음에 들어가는 말이 결정이라든지 어떤 결정되는 사항들을 얘기하는데 보시면 이 compliment라는 이 단어는 아예 칭찬이라는 단어이기 때문에 아예 안 되죠. 그래서 이 commitment라는 이 단어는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약속 또는 어떤 큰 결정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commitment를 골라주셔야 되겠고요. 자, 당신은 물어봐야 돼요. 당신 자신에게 what 이하를 물어봐야 됩니다. 자, what it is about 아이티 that 자, attract 무엇을 끌다, distract는 어떤 것을 산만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신 자신을 이렇게 끌어당기는 어떤 것, 그러니까 아이티 분야에 어떤 것이 당신을 끌어당기는지 어, 물어봐야 됩니다. 또 하나는 다 아이티 분야에 어떤 것이 당신을 이렇게 산만하게 하는지 물어봐야 됩니다. 여기선 당연히 끌어당기다라는 뜻의 attract를 고르셔야 되겠습니다. 자, 어, Are you interested in programming? 그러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어떤 예들의 그 질문의 예들이 나오는데요. 보시면 프로그래밍에 관심이 있어요? 라고 물어보거나 또는 어, 당신은 어떤 어, 독특한 어떤 재능이 있습니까? 근데 fixing things, 자, 어떤 것을 고치는데 어떤 재능이 있습니까? 자, 근데 파일이나 프로그램이 잘못됐을 때, 그러니까 아이티 분야에 관련된 여러 가지 질문들을 본인한테 해보라는 거죠. 자, whatever the case, 어떤 경우에든 간에 당신은 어떻게 하게 되냐면요. 되게 많은 시간을 써요. 이렇게 하는데. 자, spending 같은 경우는 spend 목적어, 뒤쪽에 ing를 써서 이거 하는데 많은 시간이나 돈이 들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보시면 다, 결국은 당신은 굉장히 많이 시간을 쓰게 될 겁니다. 그런데 컴퓨터와 함께 일할 때 시간을 좀 많이 쓰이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뭘 하든지 간에 아이티 업계에 가면 컴퓨터로 뭔가 일을 많이 하게 된다. 이런 표현 여기다 쓰고 있는 거고요. In many capacities. 여러 가지 어떤 어, 그 능력. 근데 여기서는 capacity는 여러 가지 어떤 일의 분야를 얘기하기도 하니까요. 일의 분야라든지 여러 가지 능력 속에서 이렇게 어, 그 컴퓨터와 일을 좀 많이 하게 될 거니까 이런 것을 한번 생각해 봐라라는 거죠. 사실 컴퓨터가 싫은 사람이 아이티 업계에 들어갈 수는 없겠죠. 자, definitely necessary to. 그러니까 완전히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to 이하는 것이, 자, to have a strong conflict 하면 어떤 것의 갈등이고요. comfort는 어떤 좀 마음이 좀 편한, 위안, 저 요런 단어인데 보시면 컴퓨터에 대해서, 그러니까 보통 앞으로 이제 그 어떤 이런 아이티 업계 어, 직업을 가지려면 확실히 이 컴퓨터를 많이 쓰게 되니까 컴퓨터와 함께 어떤 레벨까지 이제 갖고 있어야 되냐면 좀 편안해진 레벨, 그러니까 굉장히 좀, 어, 좀 컴퓨터를 능숙하게 쓸 수 있는 레벨까지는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이런 그 문장이 될 거니까 여기서는 conflict이라는 이런 가, 그 갈등이라는 단어보다는 자, 완전하게 또 강하게 편안한 레벨, 그러니까 어떤 그 컴퓨터를 만지더라도 좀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레벨까지 사실 반드시 만들어놔야 된다. 자, 이런 형태로 지금 마지막 문장으로 끝나고 있는 어, 이 글이, 글이 되겠습니다. 자, 에이번에서는 지금 보시면 commitment를 골라주셔야 되겠고요. 보시면 네, 사, 오 번이 되겠죠. 자, 비번에 보시면 당신을 끌어당기는 attract, 그리고 씨번에 보시면 여기서는 좀 편안한 레벨, 자, 정답 사 번이 되겠습니다.